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지난해 교육부는 이론 수업 대부분을 울산이 아닌 서울 아산병원에서 운영한 울산대 의대에 시정 명령을 내렸는데요. 울산대가 지난달 의대 건물 신축 등의 내용이 담긴 시정 계획서를 제출했지만 그 내용이 부실한 데다 만약 실현된다고 해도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최위지 기자입니다.
의과대학을 부적정하게 운영해 지난해 교육부로부터 시정명령을 받은 울산대학교. 당시 실태조사로 울산의대가 서울 아산병원을 미인가 학습장으로 이용하면서 의예과 1학년을 제외한 나머지 이론 수업 75%가량을 운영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역 의료 불균형 해소라는 설립 취지를 어긴 겁니다. 이에 울산대는 지난달 울산의 의대 건물을 신축해 교육과정을 옮겨오겠다는 내용이 담긴 시정계획서를 교육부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교육부는 시정계획서가 부실하다며 울산대에 보완 지시를 내렸습니다. 건물을 새로 지으려면 막대한 재원이 투입되어야 하는데도 이사회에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계획의 구체성도 떨어진다는 겁니다. 울산대병원 노조는 울산대의 의대 편법 운영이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도 지금껏 사태를 외면해온 결과라고 비판했습니다.
울산공업학원재단이나 아산재단이나 울대 의대를 울산으로 환원시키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의지가 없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울산대는 올해 2학기부터 의예과 이론 수업 1개 과정을 울산에서 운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론 수업 전체를 울산에서 운영하려면 의대 건물을 새로 지어야 해 앞으로 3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부는 늦어도 내년부터는 모든 이론 수업을 울산에서 운영하란 입장이어서 모집 정지나 정원 감축 등 행정처분도 우려됩니다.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